누가 내게 말을 걸어도 난 오히려 내 마음은 텅 빈 어디로 흘러가는지 답은 없어. I'm lonely. 언제부터 고장이 난 걸까? 갈피를 난 못 잡겠어. 해답이 필요해. 아니 사실 이젠 다 모르겠어. 누군가와 아무리 대면해도 편해지진 않아. 그저 잠시일 뿐 결국 혼자서 남아 홀로 날 달래줄 뿐 외로워 이렇게 매일이. 계속 소리내 외쳐 날 알아달라고. 조용한 방 돌아오는 내 목소리 그대로 받아들여 눈을 감아. 깊은 바다 속으로 내 방이 전부 가라앉네. Yeah. You make me lonely, yeah. You make me lonely, yeah. You make me lonely, yeah. 깊은 바다 속으로 내 방이 전부 가라앉네, yeah. 모두가 내게 그래 원래 그렇다고 이해가 난 안 돼. 왜 그래야 해? 따라가지 않을래. 더는 그래서 뭐해. 날 아는 척 이제는 그만. 누군가와 아무리 대면해도 편해지진 않아. 그저 잠시일 뿐 결국 혼자서 남아 홀로 날 달래줄 뿐 외로워 이렇게 매일이. 계속 소리내 외쳐 날 알아달라고. 조용한 방 돌아오는 내 목소리 그대로 받아들여 눈을 감아. 깊은 바다 속으로 내 방이 전부 가라앉네, yeah. You make me lonely, yeah. You make me lonely, yeah. You make me lonely, yeah. 깊은 바다 속으로 내 방이 전부 가라앉네, yeah. 목 놓아 크게 소리쳐, yeah. 목이 쉬도록 내뱉었어, yeah, yeah. Oh yeah, yeah, yeah. Oh yeah, yeah, yeah.
No, no, yeah. 초록빛 바다색으로 내 맘이 좀 채워지네, yeah.
네, 안녕하세요. 영재입니다. 이번에 엘르스테이지에서는 저의 자작곡인 Lonely라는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. 네. 일단 이 노래는 제가 느꼈던 감정들을 썼던 거고 미발매 곡입니다. 진짜 이렇게 풀로 공개하는 거는 완전 처음인 곡이에요. 네. 이게 무슨 노래야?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그냥 한 소절은 들어봤을 거예요. <laughs> 외로움과 공허함이 비슷한가요? 저는 약간 공허함에 초점을 더 둔 것 같아요. 뭔가 혼자 그 밖에서 받은 뭔가 스트레스라든지 타인의 시선들의 눈치를 보다가 그때 당시에는 그냥 이제 아 하고 넘어갔지만 집에 와서 그냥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생각해 보니까 너무 공허하고 나 자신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고 살고 싶었던 거죠, 그냥. 네. 결국에는 이 가사의 마지막이 초록빛 바다색으로 내 마음이 전부 채워진다는 거거든요. 그게 그냥 저는 이제 팬들을 말한 거예요. 왜냐면 팬들 색깔이 초록색이어서 스트레스를 주게 하는 사람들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지금 너 옆에서 너와 같이 따뜻하게 잘 지내고 있는 그런 분들을 생각하면서 우울한 마음보다는 따뜻한 마음으로 자기를 채워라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좋아하는 구절은 깊은 바닷속으로 내 방이 전부 가라앉네 라는 게 딱 그때의 이미지가 너무 떠올라서 이렇게 캔들 하나 켜놓고 진짜 막 땅끝으로 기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딱 그거를 뭔가 잘 표현해준 문장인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좋고, 원래 다 그러잖아요. 자기가 하고 자기가 마음에 들고 내가 잘하면 내 탓, 내가 못하면 남 탓. <laughs> 들으셨던 것처럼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의 가사를 쓰고 싶었고 시적인 문장들도 있고 일상생활에서 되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가사들로 약간 쓰려고 해요. 그 가사에 맞게 진짜 트랙이라든지 사운드라든지 이런 걸 되게 설정을 많이 했거든요. 솔직히 제가 느끼는 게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걸 누군가가 한 번 더 말해주면 약간 더 와닿는 것처럼 그렇게 다가가고 싶어요. <laughs> 제 장점을 더 살릴 수 있는 것들을 해가지고 먼저 다가가고, 그리고 하고 싶은 것들을 차차 해볼 예정입니다.
맞아요, 저 신인이에요. 일단 최영재와 영재는 좀 같은 사람인 것 같고, 아르스라는 아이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진짜 작사 작곡할 때만 언급하고, 영재라는 거는 활동명이면서 본명인데 너 노래하고 춤추고 뭐 연기하고 이런 것 뿐이지 똑같고, 이 아이는 조금 약간 좀 이상하네? <laughs> 좀 4차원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하나하나 어긋나 있던 퍼즐들을 조금씩 이제 제대로 맞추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제는 뭔가 좀 여유를 가지고 하려고. 급하게 하면 사람이 될 것도 안 된다고. 여러분들 실수해도 돼요. 나는 안 돼. 아, 이러면 안 되지. <laughs> 나도 되고 <laughs> 여러분들도 돼요. 실수할 수 있지. 배우는 단계고 점점 나아지면 되는 거지. 누가 다 완벽해. 저를 이렇게 다시 리프레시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. 사실 좋아하던 게 일이 되면 싫어질 때가 많잖아요. 포기할 때도 많고 지칠 때도 많은데, 일을 한다는 생각보다는 좀 배우러 간다는 생각이 들어요, 이제는 조금. 아, 공감각 앨범 제목. 진짜 이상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1번 트랙부터 미각, 촉각, 후각, 시각, 이 제목을 진짜 이렇게 만들고 싶을 정도의, 아, 이거 내 아이디어인데 이거 좀 잘라주면 안 되나?